이런 사이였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뭐 제의 받고 뭐 하고 하다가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래도 만나서 얘기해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만나자고 했었는데 루이 형이 그날 방탈출을 예약을 한 거야. 그래서 뭐 만나서 얘기하다가 뭐 친해지고 그러려면 뭐 방탈출 같은 것도 하면 좋지 이래가지고 원래 하루는 그 전부터 알고 있었거든. 오프라인에서도 몇 번 만나고. 그래서 하루도 온다니까 아 그래 뭐 셋이서 그냥 방탈출 갔다가 뭐 맛있는 거 먹고 그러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문제는 제가 그날 늦은 거예요. 그날 뭐였지? 제가 원래 시외버스를 타고 서울을 가는데 서울 가는 길에 그 뭐였더라? 뭐 시위 이런 걸 해가지고 늦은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 지각을 절대 안 해요. 30분 일찍 나왔어. 근데 그날 뭐 시위하고 뭐 하고 하느라 이게 delay가 된 거야. 거기 대교가 아예 그냥 먹통이 돼가지고 늦었어. 그래 늦어가지고 이제 도착을 했는데 딱 도착하자마자 방탈출 들어가야 될 시간인 거야. 그래서 이제 나는 루이 형을 처음 만났잖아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지금 들어가야 돼. <laughs> 바로 들어가 씨발. 그래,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나는 지금부터 형사래. 뭐 문제를 풀어서 이제 탈출해야 되는 형사야. 첫 만남부터. 그래가지고 그래? <laughs> 이러면 바로 문제 해결. 그래서 탁탁탁탁탁 하고 이제 막 와 탈출하고 나오고 나서 안녕하세요 늦잠입니다 <laughs> 이러면서 안녕 안녕. 1시간 반 동안 방탈출 같이 하고 그제서야 이제 인사. 그러고 나서 이제 돈가스 먹으러 갔어요. 아 돈가스? 돈가스 오므라이스 파는 데였었어. 돈가스 오므라이스 먹었어. 아닌가? 돈가스 파스타였었었나? 뭐 아무튼 오므라이스 팔았던 집인 것 같아. 선 놀기 후 인사가 올게. 나도 그런 경우 처음이었었어. 근데 그래서 좀 어색하지는 않았어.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를 하잖아. 방탈출을 가면 보통 과몰입을 해야 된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방탈출 가면은 막 내가 이제 그 주인공에 이제 대입해가지고 빙의하듯이 이제 해야지 재밌는 건데 진짜 극T잖아요. 하루는 T가 아니야 일단. 내가 봐온 바 하루는 T가 절대 아니야. 나는 T란 말이야. 진짜 극도로 T란 말이야. 그 약간 이해를 잘 못해. 그러니까 대입이 안 되는 거지. 내가 이 그 캐릭터에다가 몰입이 안 돼. <laughs> 그래서 이제 재미는 있는데 뭔가 몰입은 안 돼. 그래가지고 막 갑자기 막 뭐 막 음성 같은 게 나와요. 막 아 김형사 뭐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난 아 그렇구나, 김형사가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. 아 나네? 약간 이런 느낌. 그냥 문제풀이 하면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고 막 그렇게 오고.
숨막히는 삶 빛을 밝혀 어두운 나를 감싸 안아 눈을 감은다면 내게 다가.